누가복음 5장 31절, 32절 말씀 보겠습니다. 자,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노라. 아멘. 우리 청년 구역 모임 이렇게 나눔 하던 가운데 제가 청년들한테 예수님하고 가까워야 된다, 늘 예수님 만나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한 청년이 예수님 매일 만나면 뭐가 좋아요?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여러분, 예수님하고 가까워지고 예수님 매일 만나면 뭐가 좋나요? 뭐가 좋나요? 예? 뭐라고요? 네. 제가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예수님을 매일 만나면 좋은 이유. 청년이 그렇게 질문한 게 엉뚱한 질문이 아니고요. 저는 좋은 질문이라고 생각해요. 우리는 질문하지 않아요. 질문하지 않는 모든 정의는 나하고 상관없습니다. 우리는 그냥 받아들이는 거죠. 예수님 만나면 그냥 좋은 거니까. 근데 왜 좋은지 몰라. 그냥 좋은 거니까 좋다고 하니까 좋은 거겠지. 뭐 만나고 나쁠 게 뭐가 있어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예수님을 우리가 만나지 않는다는 이야기도 이미 동시에 만나도 왜 만나는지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다니는 것과 예수님 만나는 건 다른 겁니다. 여러분이 교회 열심히 다닌다고 해서 예수님을 만나는 건 아니에요. 제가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아파서 병원 딱 한 번 의사 만난 사람과 매일 의사를 만나는 사람 중에 누가 더 건강할 확률이 높아요? 그죠? 매일 의사를 만나서 약은 잘 먹냐? 오늘 어디 다른 데 아픈 데는 없냐? 얘기한 대로 뭐 운동은 하고 있냐? 먹지 말라는 거, 당뇨병 환자는 뭐 당 많은 과일, 식단 조절 잘하고 있냐? 이런 것들을 매일 의사를 만나서 매일 확인을 받는 거예요. 듣기 귀찮죠. 가는 것도 귀찮고 막 그런 얘기 뭐 잘하고 있으면 좋은데 또 우리가 잘 못하잖아요. <clears throat> 그래도 이제 못하는 거 계속 이렇게 아, 못하고 있어요. 뭐 그러면 또 혼나기도 하고 그런 거 뭐가 좋아요. 그런데 한 번 의사 만난 사람보다 한 번 만나 의사가 이제 처방을 다 해줬어요. 의사가 처방을 이 약 먹으면 된다. 그 다음에 뭐 당뇨 환자는 뭐 조심해라, 뭐 고혈압 환자 뭐 조심해라, 뭐 이렇게 늘 의사가 약도 처방해주고 또 뭐 식습관이나 생활습관, 뭐 운동해야 되고 이런 걸 다 이게 다 알아요. 내가 이제 내 병을 고칠 수 있는 모든 정보를 의사에게 다 들었어. 약도 다 처방을 받았어. 자, 그렇게 이제 하니까 더 이상 의사를 만날 필요는 없잖아요. 왜냐하면 약도 처방을 받았죠. 또 여러 가지 식습관이나 또 생활습관이나 뭐 운동에 대한 건강을 관리하는 여러 가지 얘기들을 다 들었어요. 다 들었어요. 그러니까 의사 뭐 굳이 내일 간다고 해서 새로운 걸 얘기해 주는 건 아니잖아요. 의사가 내가 어제 못 해준 거 오늘 새롭게 얘기한다. 그 다음날 가니까 뭐 새로운 의학 정보가 나와가지고 뭐 새롭게 이렇게 하는 건 없어. 똑같아. 가도 똑같은 약 주고 또 똑같은 얘기하고 똑같은 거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굳이 매일 갈 필요 뭐 있어요. 그래서 안 가. 문제는 아니죠. 근데 이제 이 사람은 약도 처방받고 가면 늘 똑같은 소리 하지만 그 매일 이렇게 의사를 만나요. 여러분, 어느 사람이 더 건강해질 확률은 우리는 너무너무 잘 알아요. 아무래도 똑같은 얘기 듣고 똑같은 소리 들어도 계속 의사 만나가지고 진단받고 처방받고 질문받고 확인받고 혼나기도 하고, 어? 뭐 이렇게 하면서 우리는 계속 계속 그 의사가 얘기한 대로 약도 잘 먹고 또 운동도 열심히 하고 또 식생활도 잘 이렇게 고쳐 나가서 잔소리 많이 듣고 많이 듣는 사람, 많이 만나는 사람이 건강해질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높은 것처럼, 여러분 우리 다 알잖아요. 여러분 교회 뭐 하루 이틀 다닙니까? 네? 제가 여러분 다 와가지고 여기서 나와가지고 오늘 이 본문 주고 10분씩 5분씩 설교하라면 다 할 수 있어요. 다 할 수 있어요. 못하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다 합니다. 뭐 못할 게 뭐 있어요. 뭐 들은 게 지금 몇 번인데. 여러분이 한 사람만 들은 것도 아니고 여러분 뭐 한 수십 년 다니면 뭐 목사도 뭐 여러 명 만났을 테니까. 여러분 또 여러분 유튜브에 뭐 설교 이런 저기도 다 듣잖아요. 이 사람 설교 저 사람 설교 들으면서 얼마나 여러분 많이 들어요. 다 해요. 다 해요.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이 뭐 어려워요. 건강한 사람한테 의사 쓸데 없고 병든 자에게 쓸모 있다. 뭐 다 하는 얘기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굳이 예수님 뭐 매일 이렇게 만나서 이런저런 이야기 들을 필요 없잖아요. 그래도 예수님을 매일 만나는 사람들이 그의 영이나 그의 마음이나 그의 삶이 건강하고 건강하게 회복될 확률은 훨씬 높아요.
훨씬 높아요. 네. 교회 오는 사람하고 예수님 만나는 사람하고 별개다. 병원 매일 가지만 의사 안 만날 수 있잖아요. 병원 가지만 의사 안 만나고 갈 수 있는 거잖아요. 꼭 병원 간다고 여러분 그 병원 갈 때마다 의사를 만나진 않잖아요. 병원을 가지만 의사 안 만나고 가시 올 수 있는 것처럼 교회로 오지만 예수님 안 만나고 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을 자주 만나면 우리는 건강해질 수 있는, 내 삶이 회복되고 온전해지는 가능성과 확률이 굉장히 높이 올라가. 그런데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냐면 자기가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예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분명하게 얘기했죠. 오늘 뭐라고 말씀하세요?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다. 누구를 부르러 왔다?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다. 예수님 누구 만나러 왔어요? 예수님 누구 부르러 왔어요? 의인 부르러 왔어요? 죄인 부르러 왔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어디에 적용하냐면 내가 처음 예수님을 영접했을 때만 적용합니다. 내가 그때 죄인이라고 고백했지. 그때 내가 예수님을 영접했지. 그때 내가 죄인이라고 고백하고 인정해서 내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때 내가 구원받았지. 그때만 적용해요. 그때만. 아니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한 번 예수님 만나는 게 아니고 예수님 자주 만나야 되고 매일 만나야 되고 수시로 만나야 되고. 어떤 사람 만나는 거? 예수님? 예수님은 자기가 죄인이라고 믿고 죄인이라고 인정하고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만 예수님 만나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뭐 잘못했는데, 나 잘못한 거 없어. 나 잘하고 있어. 나 문제 없어. 나 괜찮아. 이런 사람들은요, 예수님 못 만나요. 왜요? 분명히 오늘 말씀하잖아요. 예수님은 누구를 부르러 왔어요? 죄인 부르러 왔어요. 이 부른다는 걸 구원의 부름 한 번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우리는 예수님을 매일 만나야 돼요. 수시로 만나야 돼요. 자주 만나요. 그래야 우리가 그분을 자주 만나면 말수록 계속 그분이 우리에 관하여 진단하시는 거예요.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지, 기도는 잘하고 있는지, 말씀의 삶은 잘 살고 있는지, 관계는 잘 맺고 있는지 계속 계속. 아니, 다 알아요. 다 뻔한 소리예요. 다 알고 있는 이야기고 수십 번, 수백 번 들은 이야기 또 그 얘기해요. 대부분의 성도들은요, 설교 제목과 본문 나오면 목사가 무슨 설교할지 다 알아요. 다 거기서 벗어나지 않아요. 무슨 새로운 게 있겠어요. 예.
다 알아요. 그래도 예수님 만나서 똑같은 소리 또 듣고 또 지적당하고 또 잔소리 듣고 또 꾸중 듣고 또 열심히 하라고 그런 소리 듣고 다 계속 들어야 돼요. 그런 사람들이 신앙에 성장하는 거예요. 신앙에 성장하는 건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경건생활 더 많이 한 횟수가 늘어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새벽기도 안 나오다 새벽기도 나오고 일주일에 한 번 예배드리다가 일주일에 뭐 대여섯 번 뭐 예배드리고 내가 성경 안 읽다가 성경 읽고 내가 기도하다 이게 신앙의 성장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건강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건강해지고 있나요? 여러분 온전해지고 있나요? 그럼 우리는 예수님 만나야 돼요. 근데 누가 예수님 만나냐? 예수님 보고 싶다고 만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누구만 만나요? 스스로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만 만나요. 아, 내가 잘못 있구나. 내가 잘못 있구나. 내가 문제가 있구나. 내가 지금 못하고 있구나 라고 인정하는 사람. 제가 그 연말에 이제 감기 조짐이 좀 있고 그런데 병원을 안 갔어요. 뭐 금방 낫겠지 싶어서. 그 연초에 이제까지 감기가 계속 이렇게 되다가 계속 이제 기침도 좀 나고 콧물도 좀 계속 나고 머리도 좀 아프고 그래서 이제 주일에 가까우니까 주일날 또 설교 못하면 또 그러니까 이제 하는 수 없이 이제 병원에 갔어요. 가서 처방받고 약을 이렇게 먹었는데 좀처럼 낫지가 않아요. 그러면 다시 병원 가서 또 다시 약 받고 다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안 갔어요. 왜 안 갔겠어요? 왜 안 갔어요? 살만하니까 안 가는 거예요. 견딜만 하니까 안 가는 거예요. 두 번째, 좀 지나면 나아지겠지. 좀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 만나려고 하지 않는 이유가 저는 비슷하다고 봐요. 여러분 삶에 문제가 있는 거 아는데 견딜만 하시죠? 버틸만 하죠? 그럼 예수님 안 만나요. 그냥 힘든데 견딜만 해요. 좀 삶이 불편하긴 한데 살만 해요. 그죠? 그런 사람 예수님 필요 없거든요. 좋지는 않지만 내가 견디면 되는 거예요. 내가 몸이 아픈데 그냥 견디면 되는 거예요. 견딜만 해 그냥. 뭐 그렇다고 내가 죽는 것도 아니고 뭐 그렇게 내 삶에 그렇게 크게 뭐 문제가 생기는 다 일상에 살아가는데 문제 없어. 뭐 새벽기도 가는데 문제 없고 교회 출근하는데 문제 없고 밥 먹는데 문제 없고 사람 만나는데 문제 없어. 그러니까 그냥 병원 가기 귀찮으니까 안 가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 예수님 특별히 안 만나도 살만해.
할만하죠? 크게 문제 없잖아요. 그죠? 뭐 어렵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을 꼭 만나야겠다 이런 마음이 없어요. 두 번째, 시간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내 상황도, 내 형편도, 내 마음도, 내 상태도 시간 지나면, 좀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괜찮아지겠지, 괜찮아지겠지. 그래서 안 가요. 근데 가셔야 돼요, 여러분. 가셔야 돼요. 주님 말고는 내 삶을 고치고 치유해 주실 수 있는 분이 세상에 없어요. 여러분 건강하셔야죠. 건강해야 되는 거잖아요. 우리가 여러분 건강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신경을 씁니까? 근데 여러분의 마음도 건강해야 되지만 본질적으로 여러분의 영이 건강해야 되는 거잖아요. 건강하셔야 되죠. 그런 예수님 자주 만나셔야 돼요. 수시로 만나셔야 돼요. 그분 앞에 나가야 되는 거예요. 누가? 자기가 죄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자기를 죄책감에 빠져서 자기를 막 그렇게 정죄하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내가 부족하구나, 내가 연약하구나, 내가 약하구나, 내가 문제가 있구나. 그래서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들, 꼭 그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나가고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요. 교회 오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는 게 아니에요. 또 한 가지는 예수님이 죄인을 뭐하러 오셨다고 그러죠? 오늘 본문에 회개시키러 오셨다. 우리는 그런 좀 뭐 착각인지 오해인지 아니면 그냥 마음의 안심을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요. 예수님이 죄인을 부르러 오셨으니까 내가 죄인의 상태에 있어도 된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맞습니까? 맞습니까? 세상에 환자가 없으면 의사들 밥 굶어 죽으니까 나는 계속 아파야 돼. 맞습니까? 내가 안 아프면 의사들 다 굶어 죽어요. 그러니까 나는 계속 아파야 돼. 나는 내 병이 나으면 안 돼. 나는 그래서 계속 환자로 있어야 돼. 그래야 의사들이 존재하니까. 다 사람들이 건강해지면 의사가 소용없잖아요. 그럼 의사들 뭐 먹고 살아? 그러니까 아파야 돼. 이게 말이 돼요? 안 되죠. 의사는 아픈 사람을 건강하게 고치는 게 목적이고 그게 그 사람의 사명이에요. 예수님은 죄인들을 회개시켜서 의로운 자로 만들어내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여러분, 우리가 그렇잖아요. 내가 큰 질병에 걸렸는데 어디를 가도 이 병을 못 고치는 거예요. 어느 의사를, 어느 약을 써도, 어느 병원을 가도. 그러다가 내가 정말 우연치 않게 정말 의사를 한 명 만났는데 이 사람이 정말 명의야. 그래서 내가 이 사람을 만나가지고 약을 잘 처방받고 이 사람이 시키는 대로 또 의사가 시킨 대로 잘 이렇게 해서 내가 건강이 회복이 됐어. 어디에서도 못 고쳤는데 내가 이 의사분을 만나가지고 건강이 잘 회복이 됐어. 여러분 얼마나 고마워요. 얼마나 고마워요. 예. 너무너무 감사하잖아요. 예. 고마우니까 내가 이렇게 나를 정성껏 이분이 치료해 주셨는데 선생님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애정을 가지고 정말 그렇게 나를 잘 이렇게 치료해 주셔서 내가 건강을 회복했는데 내가 다시 아프면 돼요, 안 돼요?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내가 의사 선생님을 잘 만나가지고 그분이 지극정성으로 나를 치료해 줘서 내가 건강을 회복하면 내가 그분의 정성을 생각해서라도 내가 건강을 잃어버리지 말아야지, 이런 생각을 하지. 어? 내가 건강하면 저 의사 선생님 돈벌이 못하니까 내가 다시 아파야 된다, 이런 사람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이 정말 감사하면 예수님이 나의 죄를 구속하시고 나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나의 모든 죄를 해결하셔서 나를 모든 사망과 죄의 권세에서 해방시켜 주심으로 나를 자유케 하시고 나를 이제는 온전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다시 창조해 주셔서 이제는 정말 건강하고 아름다운 온전한 삶을 살게 하신 것이 여러분 정말 감사하면 우리는 죄인의 자리에 머물러 있을 수가 없어요. 그분은 죄인을 찾으러 오신 게 아니고 죄인을 회개시키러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건강한 신앙은 두 번째, 죄인의 자리에 머물러 있는 사람이 아니고 주님이 나에게 기대하시는 삶은 의로운 삶이에요. 그 의로운 삶을 위해서 내가 계속 분투하고 노력하고, 그러기 위해서 내가 그분을 계속 만나고, 왜? 그분이 아니면 내가 온전해질 수 없으니까.
온전해질 수 없으니까. 그래서 그분을 계속 만나고 자주 만나고, 잔소리 같지만 똑같은 얘기지만 계속 들어야 되고, 계속 들어야 되고, 그래서 계속 도전도 받고 계속 정신도 차리고 하는 거예요. 하는 거예요. 그래야 그 사람이 건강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예. 그 출발이 내가 연약하다라는 거예요. 내가 연약하다. 내가 연약하다. 내가 그분이 아니면 내가 온전해질 수 없다라고 하는 그 자기 고백에서 우리의 온전함이 시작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요, 자주 주님 앞에, 자주 주님 앞에, 주님 제가 문제입니다. 주님 제가 문제입니다. 주님 제가 문제입니다. 똑같아요, 여러분. 사람들 앞에서도 내가 문제야, 내 잘못이지, 내가 잘못한 거야, 이렇게 할 수 있어야 돼요. 나는 하나님한테 회개했어. 성경이 그렇게 기록한 구절은 한 구절도 없어요. 찾아서 저한테 가져다 주세요. 없어요. 성경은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지 않아요. 제가 오늘 청년들에게 밀양 얘기를 잠깐 했어요. 나는 막 너무 그 사람 때문에 힘든데 이 사람이 교회 갔다 오더니 월요일 날 너무 해맑은 얼굴로 나를 대하는 거예요. 저게 미쳤나. 나는 이렇게 힘들고 나는 이렇게 외롭고 나는 이렇게 어려운데 쟤는 막 다 잊어버린 것처럼, 나는 아직도 그것 때문에 이렇게 고통스러운데 저 사람은 너무 해맑은 얼굴로 그렇게 막 나를 대하는 거예요. 아무런 일 없었던 것처럼. 그래가지고 하도 이상하고 막 그래가지고 찾아가서, 나는 아직도 이렇게 힘든데, 나는 아직도 우리 관계가 이렇게 어려워가지고 고통스러운데 너는 왜 이렇게 해맑은 얼굴로 다니냐? 근데 이유가 뭐냐? 하니까 이 사람이 나 주일날 교회 가서 회개했어. 나 하나님한테 다 용서받았어. 이렇게 얘기하면 물어봤어요, 청년들한테. 너는 그런 사람이 어떻게 보냐? 네가 교회 안 다니는 사람이면. 그게 밀양 이야기잖아요. 영화 이야기. 세상이 교회를 바라보는 시선이에요. 세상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보는 시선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그러고 있어요, 지금도. 우리가 누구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더 건강하고 더 온전해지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누구인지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거 고백해야 되는 거예요. 그거 인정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정말 주님이 꼭 필요한 자로 날마다 그분 앞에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